목동 재건축 그리고 목동의 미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목동 하면 뭐가 생각나시나요? 목동에 거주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학군입니다. 우리가 말하는 목동은 일 단지부터 십사 단지까지 있는데요. 일 단지부터 육 단지는 오 호선 위쪽, 칠 단지는 오 호선에 걸쳐 있고요. 나머지는 이 호선 근처에 있습니다. 목동은 대체적으로 다 좋은데 그 중에 학원가랑 가깝고 백화점하고 가까운 칠 단지가 가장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. 비슷한 팔십 년도에 지어진 반포나 개포는 재건축을 잘 하고 있는데 목동은 왜 이렇게 지지부진할까요? 이 많은 단지 중에 하나라도 뭔가 되었어도 이상하지 않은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. 반포에 사시던 분들은 재건축이 진행되는 동안에 옆에 압구정이나 도곡, 대치, 청담 쪽으로 가도 상관이 없어요. 또 개포동도 재건축을 엄청 많이 했죠. 그분들도 그 옆에 뭐 일원, 도곡, 대치, 잠실 쪽으로 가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원래 살던 곳들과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별로 이질감이 없어요. 그런데 목동은 목동을 벗어나면 원하는 학교에 못 가게 되죠. 그 학교를 보내려고 목동에 왔는데 재건축 때문에 못 가게 되면 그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? 목동 근처에 있는 화곡동, 문래동, 신월동 쪽으로 가려고 봤더니 거기는 학군지가 아니라는 거죠. 그것이 강남과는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. 강남 학원가는 비록 대치동에 몰려있지만 학교 자체 수준만 보면 두루두루 다 좋은데 목동은 목동을 벗어나게 되면 그 차이가 좀 나거든요. 그래서 목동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목동에만 있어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만일 목동 아파트 한 개의 단지가 재건축을 하게 돼서 이주를 하게 되면 다른 지역으로 가는 게 아니라 바로 옆 단지나 근처 단지로 가기 때문에 그 주변 아파트의 전세가나 매매가가 심하게 자극받을 수 있습니다. 특히나 원래 목동 사시는 분들은 더욱이 다른 곳을 안 가고 이 목동 내에서만 움직이는데요. 그렇다 보니까 서울시에서는 단지 하나씩 했으면 좋겠는데 하나만 하게 되면 다른 단지 주민들이 들고 일어날 거고, 하나씩 진행하자니 단지 하나당 오 년 걸린다 치면 열네 개 단지면은 오 년이면 칠십 년이잖아요. 그래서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도 저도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. 그렇다면 목동 주민들은 학군지를 찾아갈 거면 중계동이나 강남으로 가면 되지 않느냐 하는데, 중계동은 좀 너무 멀고 거기도 구축인 것도 마찬가지고, 또 강남으로 가자니 거주비가 너무 비싸지고, 또 왠지 새로운 곳에 적응하자니 좀 이질감이 드는 거죠. 또 자녀들 친구들도 이 근처에 있는데 갑자기 나만 이렇게 가는 것도 좀 그렇다고 봅니다. 또 다른 이유는 목동 주민들은 목동을 너무 사랑해요. 분당 주민들하고 비슷합니다. 목동 주민들과 분당 주민들의 공통점은 다른 동네 못 가겠다라고 말씀하시는데, 최근 들어 목동의 주차 문제와 낡은 아파트에서 나오는 불편함에 대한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토지 허가구역으로 묶여 있어서 투자자들이 들어오지도 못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팔기가 또 쉽지가 않아요. 이렇게 목동 주민들의 불만이 점점 높아져가고 있는 가운데 목동 자체는 너무 좋아. 그래서 이도저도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지금 목동 아파트의 재건축 단계는 안전진단 통과인데요. 가장 초기 단계죠. 그 뜻은 아무런 분쟁과 소송 없이 매끄럽게 갔을 때 빨라야 십오 년 뒤에 새 아파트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.
용적률과 대지지분, 용도지역이 다 다른데 이건 인터넷에 너무나 다 잘 나와 있고요. 전반적인 현재 상황은 어떻냐면 안전진단 통과를 안 시켜줘서 주춤주춤 했었는데 이번 서울시에서 재건축을 밀어주고 있는 상황이라 안전진단 기준이 완화되면서 재건축에 속도가 붙었습니다. 이건 긍정적인 신호죠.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 이후로 거래량이 급감했는데 하락기가 오면서 더 급감했지만 최근 시세는 약간 반등한 상태입니다. 대지 지분이 높고 용적률이 낮다 보니까 사업성이 좋은 것은 확실하고요. 향후 가치가 상승될 것은 더 분명한 사실입니다. 내가 자녀가 있고 목동 학군을 보내고 싶은 분들에게는, 즉 실거주 목적이 뚜렷하신 분들은 지금 들어가셔도 상관없지만 여기 목동을 투자 목적으로 보면 좀 다르죠. 토지거래 허가구역이기 때문에 매매가가 십억이라면 십억이 다 필요합니다. 미리 전세 끼고 사두고 나중에 들어가는 전세 레버리지 투자를 활용할 수가 없다는 거죠. 그리고 사십 년 가까이 된 아파트라서 살기가 좀 불편합니다. 보통 재개발이나 재건축 투자라고 하면 나는 비교적 신축에 살면서 내 돈을 오래된 주택에 묻어두는 형태인데 여기는 내 몸까지 십오 년 넘게 묻어두고 있어야 되니까 이게 투자로서 접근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. 그래서 여기 목동은 토지거래 허가제가 풀리고 재건축 단계가 한 단계 한 단계 진행된다면 눌려있던 시세가 분출될 것으로 예상이 돼요. 매수를 하시기 전에는 지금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분담금이라든지 사업 속도라든지 이런 것들을 반드시 잘 알아보셔야 됩니다. 만약에 제가 목동 아파트 소유주라면 지금 팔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재건축 단계를 거칠 때마다 시세가 상승하게 되는데요. 더 진행되고 나서 매도를 하는 게 저는 유리할 것 같습니다. 목동은 분명히 좋은 곳입니다. 주목받는 곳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어떤 상징성이 있는 곳이라 근처의 당산역 주변이라든지 몇 년 전부터 비교가 되고 있는 마포라든지 이런 지역들과 비교해가면서 시세 흐름을 보는 것도 공부가 되실 겁니다. 여기서 제가 질문! 만약에 세대수도 같고 신축의 대단지의 아파트가 목동과 마포에 있는데 둘 중에 하나를 공짜로 받을 수 있다면 어디를 받고 싶으신가요? 목동? 마포? 어디가 받고 싶으신지 댓글을 달아주세요. 여러분들의 댓글을 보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구나 하고 저뿐만 아니라 댓글을 보시는 분들도 같이 공부를 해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겁니다. 감사합니다.